때는 제 2차 세계 대전. 미군이 일본을 상대로 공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We are here. You hit this one. Drinks are on me. Bombay d e r to crew. Bombay doors open. 일단 적군은 몰락시켰지만 브레이크가 고장난 상황. 하지만 기쁨도 잠시 동료가 목숨을 잃게 되죠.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게 된 잔페리니. 하지만 그는 미국 땅에서 잘 적응하지 못한 채 반항아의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놀람> 고고고고. 그러나 잠페리니의 곁에는 신앙이 좋은 어머니와 동생을 끔찍히 아끼는 형이 있었고 육상 선수였던 잠페리니의 형은.

결국 잔페리니는 올림픽까지 출전하며 기록을 깨버리는 등 훌륭한 육상선수로 성장하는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에 발발하면서 전쟁에 참전한 잔페리니

하지만 이내 엔진에 문제가 생기게 되고, 잠페린이와 동료들은 바다 한복판에서 추락하게 되는데, 그렇게 바다 한복판에서 구조 팀을 기다리기로 하 는, 이들, 그리고 다음 날. 이들은 미친 듯이 구조 요청을 해보지만 비행기는 이들을 보지 못하게 되죠. 그렇게 3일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배고픔에 지쳐있던 이들에게 갈매기 한 마리가 주어지게 되는데. 메기를 먹은 이들은 탈이 나게 되고, 이들은 갈매기를 이용해 생선을 잡아 먹으며 굶주린 배를 달랩니다. 그렇게 18일째. 이들은 가까스로 고비를 넘기며 바다 한복판 t 표류하게 되죠 하지만 비를 통해 식수를 넣는 등 이들은 o 어까지 잡아먹으며 가까스로 생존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이들은 또다시 미친 듯이 소리를 질러 보지만 공포스럽게도 그들은 적군이었던 일본군의 전투기였고 다행히 위기는 넘겼지만 이번엔 고무보트에 구멍이 난 상황. 이들은 수리 키트를 이용해 구멍을 메꾸며 또 다시 큰 위기를 넘기게 되죠. 하지만 얼마 후 동료 맥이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렇게 45일째. 이들은 기적적으로 누군가에게 발견되게 되지만, 하필 적군이었던 일본군에게 발견된 잠페리니와 피엘. 그렇게 두 사람은 일본의 포로수용소에 끌려가게 되는데, Good evening. I am corporal. Welcome. You are 하지만 바로 그때 이곳의 책임자 와타나베 생명의 눈에 찍혀버린 잠페리니. 이곳의 책임자 와타나베는 잠페리니의눈빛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에게 폭력을 행사하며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얼마 후 잔페리니가 올림픽 선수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일본 방송사이은이 I'm only saying my own words. Hello, America. Yeah. Louis Zamperini is not missing. So keep listening. I am uninjured an and in good health. Still able to pay you his weekly visits from San Diego. Zamperini는 기적적으로 풀려나 가족들에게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되지만 사실 이들이 Zamperini에게 기회를 준 이유는 Very good. You can speak on radio again. 그를 이용해 거짓 언론을 선동하려는 일본의 계획이었고, you make 조국을 배신할 수 없었던 잠페리니는 결국 다시 수용소로 돌아가게 되죠. 하지만 악마 와타나베 생명은 다시 돌아온 잠페리니에게 매우 잔인한 방식으로, This man must be taught respect we'll punch this man in his face we cannot do that do it sir come on, okay. come, on. come on sir come on 그렇게 한 해가 지나고, 와타나베 생명의 다른 곳에 배치되면서 드디어 그로부터 해방된 잠페리니, 그리고 그날 밤 <laughs> 미국의 폭격이 거세지면서 이들은 조금의 희망을 가지게 되지만, 다음 날 다른 수영소로 이동하는 포로들. 악명 높은 수영소로 오게 된 샴페리니는. 잠시 후 무언가를 보고는 다리에 힘이 풀리게 되는데, 운명의 장난인지 이곳의 책임자는 와타나베 상병이 었으며 잠페리니는 또다시 그에게 시달리며 지옥 같은 나날들을 보내게 됩니다. 이곳의 환경은 열악 그 자체였고, 게다가 미국의 대통령까지 죽게 되면서 이들의 희망은 점점 사라져가게 되죠. 그리고 잔페리니 또한 점점 삶의 건을 놓기 일보직 전인 상황, 다음 날 악마 와타나베 생명은 또 다시 그를 들들 복기 시작하는데 자신의 몸도 가누기 힘든 판국에 거대한 나무를 들고 서 있어야 하는 잠페니니. 하지만 이때 잔 페리 니와 와타 나베 생명, 사 이에 묘한 감 정이 흐르 기 시작 하고 생각 보다 질긴 잔 페리니 의끈 기에 사람 들의시선이 집중 되 는데, 그리고 잠시 후, 잠페리니는 젖먹던 힘을 다해 나무를 끝까지 들어올립니다. <laughs> <laughs> 결국 잠페리니의 끈기의 붙이오른 어타나베는 개집 같은 모습으로 돌변해 버리는데. 그렇게 얼마 후, 마침내 전쟁이 끝나게 되지만, 일본군들이 자신들을 죽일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이들은 모든 희망을 내려놓게 되시오. 그렇게 어딘가로 끌려가는 포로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미군 수송 비행기가 도착하게 되고 이들은 너무나 기뻐하며 드디어 포로 생활을 총선하게 되죠 그렇게 잔페리니는 마침내 조국에 돌아오며 영화는 끝을 맺게 됩니다. 영화 언 브로크는 실제 인물인 잔페리니의 일생을 담은 영화이며 그 어떠한 고난과 시련에도 굴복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겨내는 주인공의 정신력과 의지가 정말 인상 깊었던 명작이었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더할 나위 없이 훌륭하며 영화의 몰입도 또한 정말 상당했던 영화 언브로콘을 강력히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언브로콘이었습니다